우리가 강아지에게 주는 사료는요, 거의 대부분 수입 사료입니다. 국산 사료라 하더라도요, 뒷면에 아주 작은 글씨로 어지럽게 적힌 글자들을 보면은요, 도대체 이 사료에 무엇이 들어가며 또 어떤 사료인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사료의 앞면이야 뭐 이쁜 그림과 큼지막한 글씨로 좋은 사료라고 내추럴이나 오가닉이란 글자가 크게 박혀 있지만은요, 뒷면의 복잡한 라벨은요, 그 해석이 사실 어렵습니다. 물론 한국어로 번역한 라벨이 붙어있긴 하지만은요, 자세히 적혀있지도 않을 뿐더러 표현들 역시 굉장히 모호하여 원문의 라벨을 읽을 줄 안다면 조금 더 자세한 영양학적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사료 뒷면에 적힌 여러 용어들의 의미를 해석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만드는 사료들은요, AAFCO, 미국 사료협회에서 정한 규칙에 따라 라벨을 작성하게 됩니다. 이 규제는요, 커다란 봉지에 들어간 건사료뿐만 아니고 아주 작은 캔에 들어간 습사료 역시 동일한 규칙 하에 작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품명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Product name은요, 사료의 겉포장지 혹은 캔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커다랗게 적힌 것을 말합니다. 반드시 주 재료를 함께 적어놔야만 합니다. 예를 들면 뭐 닭고기가 주성분이라면요, chicken dog food 혹은 닭이 포함된 강아지 사료라는 의미인 dog food with chicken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요, 푸드라는 음식이라는 단어가 포뮬러나 플래터 혹은 디너라고 표시되기도 합니다. 순중량, net weight는요, 포장을 제외한 순수한 사료의 무게를 말합니다. 다음은 사료의 원료, ingredient list인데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며 또 유의 깊게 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미국 사료협회에서는요, 사료 제조에 투입된 모든 재료를요, 무게에 따라 내림차순으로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일 많은 무게가 들어간, 제일 많이 들어간 재료는요, 첫 번째로, 제일 적게 들어간 재료는 맨 마지막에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많이 들어간 양부터 순서대로 적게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요, 재료표에는요, 어떠한 재료도 강조될 수도 없고요, 재료의 질 또한 적을 수 없게 되어 있고요, 그야말로 순수하게 사용된 재료의 이름만을 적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원재료의 무게라 함은요, 수분을 포함한 총중량을 말하게 됩니다. 닭고기나 생고기 같이 수분이 함유된 원료는요, 그 양이 아무리 적어도 수분으로 인해서 무게가 당연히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다른 원료들보다 당연히 가장 앞쪽에 위치하게 되고요. 주 단백질 공급원으로 실제 영양 성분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육분 같은 경우는요, 수분을 완전히 없애고 드라이하게 바짝 말린 고기이기 때문에 순서가 비교적 뒤로 밀리게 됩니다. 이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먼저 고기, 미트인데요. 미트라 함은요, 사료로 가공되기 위해 도축한 동물의 살코기를 뜻합니다. 여기서 살코기란요, 우리가 생각하는 고기살 이외에도요, 살코기에 딸려 나오는 뭐 지방이나 피부, 힘줄, 신경, 혈관 등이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미트 같은 경우는요, 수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중량이 제법 나가기 때문에 리스트상의 대부분 제일 앞에 오게 됩니다. 그 다음은 고기의 부산물, meat byproduct인데요. 가공되지 않은 살코기를 제외한 내장 부위가 함유된 재료를 말합니다. 여기에는요, 뭐 폐, 비장, 신장, 뇌, 간, 피 혹은 뼈, 위장, 소장 등이 이에 해당되고요.
여기에는요, 절대로 어떤 경우에도 털이나 뿔이나 치아, 발굽 같은 먹을 수 없는 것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먹을 수 없는 것들이 들어가면 이것은 불법 원료입니다. 일반적인 우리의 선입견과는 달리요, 생각보다 훌륭한 영양과 단백질의 공급원에 해당됩니다. 사실 야생 육식동물이요, 사냥에 성공하면은요, 제일 먼저 먹는 부위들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고기 분말, meat and meal인데요. 육류 조직을 완전히 수분을 쫙 빼고 말려서 곱게 갈아 가공한 상태 분말을 말합니다. 역시 동물의 피나 털, 뿔, 발굽 등을 제외한 먹을 수 있는 부위의 고기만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고기의 육골분은요, meat and bone meal은요, 육류 조직을 완전히 수분을 빼고 말려서 곱게 갈아 가공한 상태 분말은 똑같은데요. 여기에 육골분은 육분과 다르게 동물의 조직과 뼈를 포함하여 갈리기 때문에 육분보다는 훨씬 더 칼슘과 인의 함량이 높은 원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수분해된 고기, hydrolyzed meat는요, 특수한 공정을 거쳐서 고기의 입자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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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단위의 크기로 분해, 가공한 형태 원료입니다. 알러지를 잘 유발 안 하고요, 흡수율이 매우 높아서 IBD를 앓고 있다거나 알러지 질환 앓고 있는 강아지에게 주로 처방되는 처방식 사료에 사용되는 그런 원료입니다. 매우 까다로운 기술과 복잡한 공정 그리고 설비가 필요해서요, 국내에선 아직 제대로 시도 못하는 그러한 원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분, fish meal은요, 생선을 통째로 혹은 생선의 일부를 갈아서 만든 가루입니다. 그 다음 빻은 곡물, 그라운드 콘은요, 다지거나 곱게 간 곡식에 알갱이가 포함되어 있다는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옥수수 글루텐 박, corn gluten meal은요, 옥수수 전분이나 시럽을 만드는 과정에서 대부분의 전분을 빼내고 옥수수 결을 분리한 후에 남은 식물유래 단백질들입니다. 글루텐 알러지가 있는 개나 사람한테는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성분입니다. 이 정도가 보통 사료 원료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고요. 나머지는 성분 리스트상의 상당히 뒤쪽에 위치한 굉장히 마이너한 원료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는 원료들입니다. 그 다음에 보증 성분이 있는데요. Guaranteed Analysis는요, 이 사료에서 보장하는 영양소의 함량이 표시됩니다. 여러분이 흔하게 따지는 뭐 고단백 사료, 준단백 사료 아니면 고지방, 저지방 등을 할 때 이 보증 성분의 내용을 보고 여러분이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다양한 원료들을요, 단순히 지방, 섬유, 단백질, 수분 이 함유량을 퍼센트로 통계낸 그런 내용입니다. 단백질과 섬유질 그리고 수분의 표시는 의무사항이고요. 그 이외의 성분들은요, 사료회사의 선택사항일 뿐이기 때문에 모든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가 있는지는 이것만 가지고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보통은요, 조지방, 조단백과 같이 조, crude란 표기를 함께 하는데요. 이것은 그냥 대략적으로 지방이 얼마, 대략적으로 단백질이 얼마 뭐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양소를 분석하는 기법에 따라 붙일 수도 있고 안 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요, 조금 더 들어가게 되면 단백질의 함유량을 분석할 때 뭐 질소의 절대량을 분석하는 기법을 이용해서 질소 덩어리 멜라민의 단백질에 첨가하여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난 적이 있긴 합니다. 이건 나중에 제가 한번 썰 한번 풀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책임 표시입니다. 이 부분도 나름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사료에 문제가 있거나 혹은 이 사료에 대한 궁금증이 있을 경우 연락할 제조사의 연락처와 연락 방법이 적혀 있어야 합니다. 외국에서 수입된 사료라도요, 국내 책임질 사무실의 연락처가 반드시 있어야 하며 연락을 했을 때 자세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야 믿을 수 있는 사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먹거리 종류를요, 뭐 수입만 하고 나 몰라라 하면은요, 그건 제대로 된 사료가 아니지 않을까요? 평생 먹어야 될지도 모르는 사료인데요.
오늘은 사료 뒤쪽에 복잡한 라벨을 대략적으로 읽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